음, 대표님, 트럼프가 요즘 국제 학생들을 줄이려고 하버드에 입학하는 유학생을 막는다는데 이게 가능한가요?
<laughs> 네. 트럼프 하버드 유학생 막는다. 진짜 저도 뉴스를 너무 많이 보고 저희 심지어 학생들이 맨날 보냈어요, 뉴스를. 저희 어떡하죠? 하버드 지금 준비하는 친구가 저희 학교 바꿔야 되나요? 막 이런 질문도 했거든요. 놀랄 만한 헤드라인인 것 같아요. 현재 상황을 팩트로 말씀을 좀 드리면 이천이십오 년 유월 트럼프 대통령이 하버드대의 어떤 신규 외국인 유학생 비자 발급을 육 개월간 중단하는 어떤 행정명령을 서명했잖아요. 이유는 이제 표면적으로는 국가 안보와 그리고 뭐 미국 학생의 기회를 우리가 보호해야 된다 막 이런 거였는데, 트럼프 대통령은 하버드가 외국인 학생을 과도하게 받아서 자국인의 어떤 기회를 빼앗고 있다고 주장을 하고 있는 거예요. 또한 중국 등 적대국 출신 학생들이 기술을 훔친다라는 그런 식의 어떤 언급도 좀 했거든요. 한마디로 하버드를 겨냥해서 너희들 유학생 비율을 확 줄여라 압박을 하는 건데, 현재 하버드 학생부의 약 이십오 퍼센트 정도가 국제 학생인데 트럼프 행정부는 이를 전, 절반으로 거의 십 퍼센트로 낮추라는 그런 이제 이야기를 했잖아요. 이제 하지만 이제 중요한 이야기는 이제 이제부터입니다. 하버드가 즉각 소송으로 반발을 했고요. 이 미 연방 법원은 행정명령 발표 하루 만에 그 효력을 일시 정지를 시켰고요. 매사추세츠의 어떤 연방 판사는 이 조치가 시행되면 하버드의 회복 불가피한 피해가 발생한다. 이거는 거의 불가능한 거다라고 급히 제동을 건 거라고 생각해요, 저는. 다시 말해 현재로서는 법원의 개입으로 막는다라는 조치는 진행되지 않을 거고요. 아마 이 사안은 법정 공방이 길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을 것 같긴 한데, 대학의 이제 자율권과 그다음에 연방 정부의 어떤 권한의 문제가 얽혀 있어서 저는 최종 결론이 나기까지 상당한 시간이 걸릴 거라 생각하고 <laughs> 그렇다면 이제 그때까지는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좀 뭐 웃으면서 얘기하지만 그때는 이제 정권이 바뀔 거고 <laughs> 제 시각으로 보자면 이번 사태는 정치적인 성격이 짙은 이슈예요. 그래서 트럼프 행정부가 최근 대학들을 뭐 다양성 프로그램 폐지 그리고 유학생 축소를 노골적으로 압박하고 있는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 하버드는 근데 이 상징으로 선택이 된 거거든요. 국제 학생들의 어떤 입장에서는 우려스러운 신호인 건 당연하지만 미국은 우리를 원하지 않는 건가라는 그런 불안감도 가질 수 있지만 섣불리 단념을 할 필요가 절대 없을 것 같아요. 이유는 미국 대학들은 가만히 있지 않아요. 한 번도 역사적으로 그렇게 가만히 있었던, 있었던 적이 없어요. 하버드뿐만이 아니라 엠아이티 등 유수 어떤 대학들은 이미 정부 조치에 강력 반발을 하고 있고요. 법적 대응에 나설 태세를 이미 다 보여주고 있고 이천이십 년도에도 트럼프 정부가 온라인 수업을 듣는 유학생들 비자 취소를 시도를 했다가 하버드랑 엠아이티 소송으로 바로 일주일 만에 철회가 된 전례가 있잖아요. 이번에도 유학생 커뮤니티와 대학들은 이 연대하여 맞설 거라고 전 생각하고요. 그게 첫 번째고요. 둘째, 이 조치가 현실화돼도 플랜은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 최악의 경우 하버드 신입 유학생이 미국 입국이 막힌다면 저는 하버드 측이 다시 원격 수업이나 아니면 타 대학교랑 제휴를 해서 대안을 저는 어, 제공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른 학교를 가지만 하버드에서 졸업장을 주겠다 이런 얘기도 할 것 같아요. 하버드는 절대적으로 학생들을 포기하지 않을 거고요. 그리고 또 하버드가 아니어도 다른 아이비라든지 또 다른 좋은 학교들이 있으니까 또 아직도 여러 가지 선택지는 열려 있다고 생각하고요. 트럼프의 어떤 표적이 된 건 하버드 한 곳이에요. 다른 대학까지 동일 조치를 할 수 있는 건 아직 미지수예요. 그러니까 뭐 스탠포드도 그래라 라고 하진 않았잖아요. 법적으로도 아주 이례적인 조치라서 확대가 절대 쉽지 않을 거라고 생각해요. 뭐 다른 학교도 다 그렇게 하라라고 하는 건 거의 불가능할 거라 생각하고, 무엇보다 이 정치적 드라마는 영원히 지속되지 않을 겁니다. 미국의 정책은 정권과 여론에 따라서 바뀔 수 있는 변수가 있지만 길게 보면 유학생에 대한 어떤 문은 계속 열릴 거고 열려 있고, 그래서 지금은 언론 헤드라인에 흔들리기보다는요 본질에 집중하는 게 그게 더 맞는 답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우리 학생의 어떤 학업과 역량을 최고로 끌어올리는 게 우선적인 거고요. 그런 거 생각할 바에는, 그리고 승부를 하는 게 어떻게 보면 궁극의 어, 해법이 아닐까. 예를 들어 이제 그럼 더 재능 있는 친구를 뽑는다라고 얘기할 수도 있는 거예요. 정치 풍향은 변해도 최고의 인재를 향한 대학들의 열망은 지속될 거고요. 그리고 끝까지 남아 있을 거고, 하버드가 아니면 어떻습니까? 뭐 무슨 상관이에요? 하버드 안 가면 뭐 그만이죠. 우리 이거 듣는 사람들 중에 하버드만 집중하는 학생이 있을까요? 우리 학생을 알아볼 학교는 되게 많고요. 실제로 제가 지도했던 그리고 지도하고 있는 학생들도 이 뉴스를 보면서 아까 얘기한 것처럼 크게 동요를 했지만 하버드는 방법을 찾을 거고요. 어, 결국은요. 어, 만약에 이 어떤 학생이 하버드에 안 돼도 예일가 스탠포드에 될 수 있다라는 것처럼 어디든 좋은 학교에 합격 통지를 받을 수 있다라는 말이고요. 결론적으로는 트럼프의 어떤 하버드 유학생 차단 시도는 현재 법적 제동이 걸렸고 현실 여부는 불투명하고, 국제학생과 부모님들께서는 과도한 공포에 휩싸이지 마시고요. 차분히 지켜보시길 바라고요. 상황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저도 계속 보면서 제가 업데이트를 드릴 테니까. 근데 저는 늘 그랬듯이 plan B, C까지 준비하는 그런 이제 모습을 보여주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의 이슈는 인지하되 일희일비하지 말 것. 이것이 어떻게 보면 프로 입시 컨설턴트로서 저는 이제 이걸 오래 했으니까 드리는 현실적인 조언이라고 생각하고, 우리 학생 여러분 그리고 학부모님들, 가능성은 어떤 정치적 장벽보다 강하다는 그 믿음을 잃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여기까지 하고 또 혹시라도 무슨 업데이트가 있으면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